통일의병 대표 김홍신입니다. 통일의병은 시대를 조명하고 대한민국의 미래 그리고 세계사의 행복, 참 자유, 그리고 인류가 문명사에서 가장 깨끗하고 따뜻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나가는 시대의 횃불들입니다. 이 통일의병, 바로 우리가 통일되었을 때 우리 민족사에서 무엇인가 내가 태어나서 이 땅에 역할을 제대로 하고 간 사람으로, 그래서 우리 역사에 반드시 이름 석자가 기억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 잊지 마셔야 합니다. 통일이 되면은 대한민국은 세계를, 세계의 정신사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시대의 존엄함을 증명한 사람이 됩니다. 통일의병 여러분, 여러분과 함께 세상을 빛나게 할 수 있고 세상을 맑고 깨끗하게 할 수 있다는 이 점을 결코 잊지 마세요. 여러분은 세상의 찬란한 꽃이고 이 세상에 가장 맛있는 꿀과 양식을 남겨준 이 시대의 보물들입니다.